의원님, 전임 지사가 짜놓은 게 노인 편리 예산도 김두관 지사가 짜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내가 바꿀 수가 없었어요.
여기에 보면요. 삭감되는 일이 없도록 재정 건전화.
언제? 그때는 전임 지사가 한 것을 마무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내 마무리 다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 재선거 때는 무상급식 공약을 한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요.
예, 그래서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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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아까 답변을 하시길래 지금 이 취임사에는 공약 정도가 아니라 강력하게 추진하겠다라고 딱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니, 그때 예산이 마련이 안 됐어요. 그래서 그 우리가 그 추경에서 마련해 줬어요.
지사님, 저 그만 그만 말씀하시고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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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당시에 김두관 지사가 나가고 난 뒤에 이 편리 예산하고 무상급식 확대 예산이 마련이 안 됐어요.
아, 지사님, 지사님.
그, 그 직무대리가 하면서,
자, 강력히 추진하겠다고 그랬으면 지사님의 의지라는 거죠, 이건.
아니, 그러니까요.
그래요.
그러니까 김두관 지사 하자는 대로 내가 해주었다 이거예요.
아니, 지사님의 강력한 의지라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니까.
제가 아니라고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 참 지사님 참 그 지사님 그 말, 발언 하나 더 해드릴게요. 말꼬리 잡지 말아요. 말꼬리는 국회의원이 잡는 거지 뭐 장관이 말꼬리 잡아요. 장관이 국회의원한테 묻는 게 어딨어요. 내가 묻는 것이지. 이게요. 이천오 년 국감 지사님이 발, 발언하신 거예요. 왜 자꾸 그러세요? 지금.
아니, 그, 내가 그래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제발 좀 그러지 마세요. 입장 바뀌었다고. 자,
고대 서른 왜 그래?
지금 도지사라는 이 직책 자체가 도
의원님, 그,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제가 미국에 부동산이 없습니다. 미국에 농산 수출 상담차 갔더만은 내 미국의 부동산 관리하러 갔다고 그렇게 도의회에서 공격을 했습니다.
그 그런 거 말고요. 여기 네.
그런데 그걸 어떻게 놔둡니까?
아니 그 여기에 보면은 그것뿐이 아니잖아요. 굉장히 많아요.
아니, 터무니없는 말씀을 하니까 그렇죠.
어, 주의 주장을 하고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의견을 제시하기도 하고 그런데 몇 가지 오해가 있기도 하겠지요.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그 피소당한 그 도의원이 부탁을 합니까?
아, 그 우리 지사님, 난 누군지 몰라요.
아니, 의원님, 의원님.
그런데 그렇게 꼬여 있으시면 안 되죠.
아니, 내가 꼬여 있는 게 아니고 의원님도 명예가 있고 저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공직생활 하면서.
어느 정도 이야기를 해줘야지 얼토당토하게 뒤집어 씌우면 안 됩니다.
자, 이 언론에 이렇게 나오는 게 보기는 아름답진 않은 거예요. 그죠? 아름답진 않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아니 저 도지사 보기에 아름답지 않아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의원이, 의원이 저는 도민 아닙니까? 의원이 도민을 그래 중상모략하면 됩니까?
자, 지금 도지사님이잖아요.
똑같죠? 아니죠. 도지사라는 게 요즘 어리지 어떻게 도지사가 갑입니까?
자, 이 저 지사님, 한나라는 법이 물렁해서 망했지만 진나라는 법이 가혹해서 망한 거예요. 그거를 좀 생각해 보시라는 게 저의 완곡한 부탁이었는데 그걸 베베 또 꼬아요. 꼬기는 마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정도 하시죠, 뭐. 자.
이런 표현이 있어요. 산업은행장한테 한 얘기예요. 듣기만 해요. 오늘 국정감사니까. 국정감사할 때는 듣기만 하는 거지 뭘 변명을.
김민기 의원님.
국정감사는 듣고 반성하는 거예요. 이렇게 발언하셨어요.
아까도 엉뚱한, 엉뚱한 예를 들더만은
왜 그러냐 하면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지금 그때그때 다르면 안 되죠.
그때그때 다른 게 아니라 아까도 엉뚱한 예를 들더만은
자, 지금요. 이게 왜 엉뚱합니까? 제가 꾸며냈어요?
그거 한번 줘보세요.
김민기 의원님. 예, 예, 됐어요.
내가 한번 볼게요.
자, 이런 게 있다는 걸 제가 말씀드립니다.
예, 예. 그건 나중에 질의.
페이지입니다. 십이 페이지에 거가대로 재구조화 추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조 팔천육백십칠억 원의 재정을 절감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삼십칠 년간이죠.
그렇죠.
그러면 일 년에 천오백억씩, 산술적으로 일 년에 천오백억씩 재정을 절감하는 거죠. 그건 뭐 인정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산술적으로라면. 그렇다면 애초에 이렇게 일 년에 천오백억씩 손실나게 에, 거가대교를 만든 사람들의 처리는 어떻게 됐습니까?
그게 이제 의원님 민자사업, 엠알지 사업 때문에 그 당시에는 부득이하게 그렇게 예, 예.
나, 예, 그
비용 보존 방식으로 바꾸면서 부산시하고 공동으로 해서 오조 뭐 몇천억인가 그걸 해가지고 예, 예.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 지금 음, 김해경전철은 어떻게 돼 있습니까?
지금 엠알지 방식으로 하고 있죠.
그렇죠. 그럼 구조 개선은 안 한 거죠?
예, 예.
구조 조정은 안 한 거죠? 재구조화.
김해 경전철은 우리 도에서 한 게 아니고 김해시와 그 부산시가 한 겁니다.
예, 그 부산에 한 거예요. 그래서요, 지금 김해 경전철이 제가 지금 용인 경전철, 의정부 경전철, 김해 경전철 때문에 이 내용을 좀 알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러, 그래서 말인데요. 우리 지사님께서는 그 김해의 문제다 이렇게 인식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게 처음에 의원님 저희들이 이제 그가대로 재구조화하고 난 뒤에 에, 우리가 김해에 한번 이것도 재구조화 작업을 같이 한번 해보자고 제의한 일이 있습니다.
저는 경남의 문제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네.
예?
자, 용인은 지금 제, 예, 예.
비공식적으로. 아, 비공식적으로 제의한 일이 있는데 김해시에서 그 당시에 우리가 하겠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그럼 도에서는, 어, 관여치 않겠다 이렇게 해서 정리가 일차적으로 됐습니다.
지금 그 김해경전철에 대해서는 일 년에 뭐 한 삼백오십억씩 엠알지를 물어내고 있는데도 우리 경, 경상남도에서는 이제, 에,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이렇게 제가 정리해도 되는 거죠?
예.
경, 경상남도의 일은 아니다.
아니, 그래. 아니, 의원님, 제가 말씀드린 거는 우리가 같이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그게 아마 일 년 반 전인가, 아, 김해 시장님이 우리가 알아서 한다는 취지로 말씀을 해가지고 우리가 일단은 그럼 김해시에서 한번, 어, 엠알지 대책을 세워보시는 게 좋겠다. 그러고 이제 김해시에 넘겨준 거죠.
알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요, 지금 엠알지 최소 운영 수익 보장제에서 에스씨에스 방식으로 갔는데 과연 오조 오천억이 절감 효과가 있는 거 맞습니까?
예, 예.
제가 지금 질의하는 것은 이거 어떤 식으로 했습니까? 용인도 거의 같은 방식으로 했는데요. 일시불로 돈 좀 들여서 산 거죠.
우리가 산 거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했어요?
이게, 예.
자, 보세요. 오조 오천억이 경남도가 재정 이익을 봤다면 누군가는 지금 오조 오천억의 이익을 보, 보려고 하다가 못 본 겁니다.
아, 원래 그게 A라는 그 건설업자가 있었는데 그것을 다른 업자한테 이제 넘기는 과정에서 우리가 그 재구조하며 재계약을 한 겁니다.
네, 알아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게 원래 가지고 있던 지금 마창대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재구조화를 이미 해버렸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 십이 점 팔 퍼센트를 지금 엠알지를 물고 있어요. 물고 있는데 그가대로 같은 경우에는 재구조화를 할 기회가 우리한테 승인권이 있어요.
알겠어요.
다른데 이제 업권을 넘길 때는.
네. 지사님, 제가 다,
그래서 그 승인권을 이용해서 이율을 낮춘 거죠.
네. 네, 지사님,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예, 예. 예.
이, 이것이, 예, 각자 다 해결을 하면, 어, 굉장히 많은 재정 절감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이 정도 재정 절감 효과가 나타났다면 그 과거에 이 정도 손실을 내는 구조를 설계한 사람들은 가만 놔둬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예.
제가 드린 말씀이 이겁니다. 지금 용인도 말이죠. 일조, 이조나 저 재구조화해서 이조나 어, 손실을 줄였다는 거예요. 그 말이 됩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함부로 지금 오조 오천억을 재정 절감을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근본적인 의문이 생긴다니까. 저는 그런 것을 행정에서 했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 자료를 한번 요구하고 싶은데 한번 주시겠습니까?
네. 드리겠습니다.
예, 이것에 대해서는 어, 자료를 한번 주시고요. 이 문제에 대해서 어, 삼십칠 년간 오조 오천억을 재정 절감을 하게 만들었던 애초에 설계를 떴던 이 행정적 결정을 내렸던 사람들은 어떻게 좀 대가를 좀 치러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 생각은 그래요.
그때는, 아니, 의원님, 그때는 구십칠 년도 이후
그리고 수요 예측을 국가기관에서 하는데 그 책임도 좀 묻게 좀 해주세요. 제가 지금 지사님한테 이건 좀 부탁을 하는 거예요. 다른 데서는 이거 묻지도 못해요. 이거는 김해경전철도 수요 예측 국가기관에서 했어요. 다 거짓말입니다. 다. 이런 거에 대해서 지사님께서 이제 좀 책임을 좀 물어달라는 거예요. 답변을 좀 간단히 하십시오.
검, 검토해 보겠습니다만 그 사람들 다.